사실 저는 열네 살까지 고향이 북한 아오지예요. 두만강 건너서 중국에서 사 년 정도 있다가 이천일 년도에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거기서 왔다고 했을 때 대부분 사람들이 반응이 그곳에도 사람이 사냐, 그 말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나도 사람인데? 그러니까 어디에 가더라도 어, 마음 편하지 않고 그런 게 청소년 저기 여기 왔을 때 가장 힘들었어요. 어. 아. 늘 외톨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아, 나한테도 이런 선생님이 있구나. 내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 정말 보잘것도 없고 아무 향도 안 나는 그 상황에서 선생님을 만나갖고 되게 맛있는 향이 나도록 만들어준 사람인 것 같아요.
아버지 생각나서 나도 울고 싶단다.
조명 아웃. 편견이 있을 거야. 북한 사람이 이럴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여기서 그 편견을 산산조각 내버려야 되는 거야. 응? 그렇기 때문에 이 연극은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셋넷 학교가. 그죠? 세상의 편견을 깨트리는 연극이란 말이에요. 십 대 전후에 고향을 떠나오고 부모랑 이별을 하고, 그래서 몸과 마음의 상처가 참 많아요. 스무 살도 채 안 됐는데 저걸 어떻게 이렇게 치유해 줄 수 있을까 이렇게 늘 고민했는데.
자, 이 푸케장 나오는 이미지 뭐
학교 와서 제가 많이 밝아졌어요. 엄청 말하기 싫어하고 진짜 웃기도 싫어하고 그랬는데 음 뭐라고 할까? 귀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그런 느낌?
내가 일어나게
수험생한테 영향을 미칠 만한 대사는
올라가서 안전벨트 매고 준비가 되면 손을 드는 거예요. 내가 기동 걸어줄게. 애들랑 가봐라. 떠갖고.
그래, 그래. 됐다. 그래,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적어도 한 사람의 삶에 있어서 조금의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아, 내가 가는 길이 그렇게 허튼 길은 아니고 내가 하는 일이 정말 조그만 하나의 의미가 있겠구나. 그거로면 만족한 것 같아요.
지금부터 내 허락 없이는 이쪽으로 들어오지 마라.
젖소들이 넘어가지 못할 만큼 이 정도 높은 벽을 쌓아 올리면 아무것도 넘어가지 못하겠죠?
탈북자들이 왜 고향을 떠나왔는지, 떠나면서 길 위에서 어떤 아픔이 있었는지, 남한에 오니까 뭐가 힘들었는지, 또 자신들이 꿈이 뭔지, 이런 얘기들을 가지고 창작극을 만들어서.
잘했다. 이 녀석. 그래, 썼다. 아, 너무 좋아. 아, 애들 멋있었어요. 새장에서 열려 막 날아가는 새들을 보는 것 같아. 여기도.
아, 감사합니다. 음.
야, 멋있었어. 어. <laughs> 그래, 고맙다. 아, 그래, 그래. 아, 난 돈이 더 좋아.